여러분 반갑습니다. 핫코인연구소의 코인 선녀입니다. 자, 여러분들 페페가 좀 주춤하고 있어요. 자, 오늘도 지금 보시면은 한 5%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5% 떨어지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자, 이거 개미털기 당하면 안 돼요. 자, 이런 거 개미털기 당하면 안 된답니다. 왜냐면 페페 같은 경우에는 이때도 여러분들 5% 넘게, 자, 이렇게 조금 하락세가 강했어요. 자, 이때도 물론이죠. 그런데 페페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했다? 자, 이 엄청나게 반등 나와줬다. 결국에는 반등 세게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 절대로 개미털기 당하면 안 되는 자리다. 자, 이겁니다. 페페는요, 길게 봐야 돼요, 여러분들. 저는 이거 진짜 두 배는 우습게 갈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우리 밈코인 중에 대장주인 페페. 자, 이거 여러분들, 저는 이거 개미털기 당하면 안 된다라고 봅니다. 결국에는 개미 털고 반등 세게 나와주는데, 그러면 여기서 파는 사람들, 특히 오늘 같은 자리에서 파는 사람들 나중에 반등 나올 때 배 아프다라는 겁니다. 견딜 수 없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온도 한번 볼게요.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여러분들. 최근에 상장한 코인이지만은 여기 이렇게 눌린 구간 이후에 반등 세게 나와주죠. 자, 이렇게 개미털기 하는 구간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개미털기 당하셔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개미털기 당하잖아요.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개미털기 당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요, 지금 보유자분들은 자, 홀딩하시면서 기다리세요. 자, 이 매수 매도 해야 되는 구간 아닙니다, 아직은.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일단은 홀딩해서 기다리시고, 자, 제가 조금 더 내려오거나 혹은 자, 이 거래대금 더 터진다 그러면 그때 또 한번 여러분들 장중에 자, 24시간 돌아가고 있죠. 자, 제가 또 변동사항 생기면은 바로 영상으로 찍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그리고 특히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알림 듣고 빠르게 빠르게 영상 시청하시고 대응 빠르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그리고 우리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우리 페페, 자, 그만 머뭇거리고 슈팅 세게 나와주자, 화이팅! 자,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저 역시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그러니 이번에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 반드시 해두셔야 되십니다. 그래야지 제가 다음에 또 잡아드리는 매수 자리 절대로 놓치지 않으실 거다. 제가 이렇게 다 맞춰드리고 있잖아요, 페페. 자, 이때도 자, 잠깐 조정 올 수 있으니까 기다려라 기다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계속 홀딩 사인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자, 홀딩 사인 지금 매도해야 되는 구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매도하는 구간 절대 아니다. 자, 무조건 홀딩입니다. 자, 아까 보셨죠, 여러분들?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는, 자, 그런 매매하시면 안 된다. 제가 아까 온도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온도. 자, 이 코인도 자, 어떻게 했다라고요? 중간에 이렇게 개인들 다 털어먹고 나서 반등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자, 부자 되자라는 겁니다. 코인. 자, 이제 밈코인 시작도 안 했는데 여기서 털리면 안 된다. 고작 마이너스 5%. 자, 고작 마이너스 5%로 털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다가 다시 반등 세게 나와줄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주춤하다가 반등 다시 세게 나와줄 거니까 걱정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않게끔 매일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 페페 말고도 진짜로 또 폭등 나올 코인 하나 준비했어요. 페페 기다리시는 동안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 재미 좀 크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요. 자, 우리 코인장은요, 아직 불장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이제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놓치잖아요. 그러면 4년을 기다려야 돼요. 무려 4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불장 시작도 안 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누리는 수익 절대로 만족하면은 안 된다라고 여러 번 강조를 드립니다. 제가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앞으로. 자, 앞으로입니다. 앞으로 무려 1000% 오를 알트코인 top 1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에게는 단돈이라도 한 푼 받지 않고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매매하면서 실제로 매매하면서 충분히 돈 다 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이라도 한 푼 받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 적어놨죠. 자, 지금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자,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앞으로 1000%, 자, 무려 1000% 오를 알트코인 딱 한 개, 여러 개 아닙니다. 딱 한 개 꼭 공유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AI 숨은 찐 대장 코인입니다. 그리고 애플 협력 이슈 주목을 받고 있어서 더욱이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요즘 애플에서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하면서 AI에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코인 역시 메이저 세력이 2023년부터 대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23년 이때 엄청나게 매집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런데 오른 거는 고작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 빠져나간 흔적도 없다라는 거죠. 이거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올리겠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또 횡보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돌파 한번 나오면 어마무시하게 폭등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력들이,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코인들이 어떻게 됐느냐. 여기 보시면은 자, 이전에 똑같은 패턴으로 매집했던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때 매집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자, 횡보 구간 거치고 나서 돌파하더니 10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엄청나죠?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매도 물량 나오면서 하락세가 조금씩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이 코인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거죠. 횡보 구간, 지금 딱 횡보 구간이라는 겁니다. 돌파 나오면은 여기 이 코인처럼 어마무시하게 앞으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 코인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자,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10배 이상 상승이 기대되는 이 코인 반드시 공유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코인 공유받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여기 상단에도 적혀있죠. 자, 010-6789-1253번으로 저한테 숫자 1 자, 정말 간단하죠? 자, 문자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시작도 안 한 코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십니다. 반드시 가져가셔가지고요. 여러분들 이제 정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자, 이 4년에 한 번씩 오는 건데, 자, 이 다음 4년에는 자, 이렇게 10배가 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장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제 앞으로 10배 오를 것으로 기대되는 이 알트코인 바로 한 개, 여러 개 아닙니다. 딱 한 개만 가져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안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핸드폰 꺼내시고요. 여기 적혀있는 전화번호 010-6789-1253번으로 숫자 1. 자, 정말 간단하죠? 자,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배 이상 오를 것으로 기대되는 코인 딱 한 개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 나오면 어마무시하게 폭등 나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가져가셔야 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여기 전화번호 010-6789-1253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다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서둘러서 문자 보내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